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사명을 주실 때 세 가지 사실을 알도록 하셨습니다. 세 가지가 뭐냐 하면 은혜를 알게 하셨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셨고, 하나님 주신 비밀, 복음이 비밀이죠. 복음을 명확하게 깨닫고 알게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신 겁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 말씀은 칠 절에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칠 절에 있는 이 말씀은 두 가지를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 하면 그의 능력, 누구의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셨고, 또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고, 두 번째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자신이 하나님의 사도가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 그 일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이 두 가지 철저하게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고 또 감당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백하게 인식하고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 그의 능력대로 내가 사명을 감당한다라고 고백하는 이 말씀 우리 잠시 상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 우리 신앙생활에 어떤 열매가 맺히겠습니까? 어떤 자세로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 첫째는 두 가지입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 철저하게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죠. 그 말씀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 말씀을 하도록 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능력을 철저하게 인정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사도 바울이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는 것도 자신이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임을 아니까 그게 내 것이 들어갈 수 없죠. 내 자랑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고백하고 전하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 우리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다는 그 일, 그것을 상고하기 위해서 한 가지 먼저 생각을 해볼 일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제일 위험한 것, 안 좋은 자세가 뭡니까?
하나는 하나님, 나는 능력이 없어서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는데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사명을 받았습니다. 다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 사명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순종이 명령이고 사명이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을 때 하나님, 나 능력이 없어서 이거 순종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가 있다는 거죠. 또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데 내 힘으로 순종했다. 그런 생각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내가 아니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내가 적합한 사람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두 생각의 공통점이 뭡니까? 하나는 나는 힘이 없어서 못합니다. 하나는 내가 아니면 못한다. 정반대의 내용인데 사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뭡니까? 내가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아무리 돌아봐도 나는 말도 잘 못하고 지식도 없고 경험도 없고 할 일이 없습니다. 할 능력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내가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두 번째는 내가 아니면 안 된다 하는 생각은 무슨 생각입니까? 스스로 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능력을 주셨으니까 이 능력, 하나님을 인정을 하면서도 내 능력으로 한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넘어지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모세의 경우를 보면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나자마자 버림을 받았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친부모, 친가정에서 양육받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정체성을, 믿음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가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나이가 들어서 애굽 바로왕의 궁으로 들어가죠. 바로왕 궁에 들어가서 왕이 될 사람이 받는 교육을 잘 받았습니다. 그 사도행전에 보면 어느 정도냐 하면 칠 장 이십이 절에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그러니까 세상 학문을 훌륭하게 다 배웠다는 거죠. 왕이 될 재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됩니까? 자신의 민족과 자신의 나라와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고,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 종살이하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케 하시겠구나. 내가 구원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모세가 어떤 일을 합니까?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이고 묻어버립니다. 그렇게 한 이유가 뭡니까? 사도행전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저는 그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빌어 구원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했다.
그냥 살인한 게 아니고 미워서 살인한 게 아니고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 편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이는 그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한다는 겁니까? 아, 이제야 우리나라의 지도자가 나타났구나. 애굽 사람을 처치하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사람이 나타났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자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으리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근본적인 생각이 뭡니까? 내가 이런 능력이 있고, 내가 이런 힘이 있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따를 것이다. 누구의 생각입니까? 자기 자신의 생각입니다. 자기 자신의 능력과 자기 자신의 지금 생각을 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거기는 자기 자신의 능력이 들어가 있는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따르고 독립한 게 아니라 오히려 살인자가 되어서 쫓기는 신세가 되고 도망가는 신세가 되어졌습니다. 광야에 가서 사십 년을 생활을 했습니다. 하나님 찾아오셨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너 이제 가서 애굽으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라. 모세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하나님, 나는 능력이 없어서 못합니다. 어찌 감히 제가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 말 잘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런 대답을 합니까? 여전히 자기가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는 나이도 많고 이스라엘 백성들 날 보지도 않을 거고 믿지도 않을 거고 못하겠다는 겁니다. 왜? 자기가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을 구원케 하시는 약속의 역사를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함께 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하는 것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실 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능력을 주실 때 어떤 능력을 주십니까? 표현이, 질문이 좀, 좀 이상, 애매한데, 하나님 저한테 능력 주시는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능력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느냐는 겁니다. 빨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능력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 두 개를 더 주셔서 일곱 개를 가지고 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능력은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십니다. 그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누구 겁니까? 내 것입니다. 내 것이에요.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 능력이 없어서 나에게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지 않는 것 아닙니다. 내 안에 계시는 겁니다. 여기 우리 가운데서 그랬는데 가운데라는 그 뜻은 안에라는 뜻입니다. 우리 명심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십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능력 주실 때는 하나님의 능력대로 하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머뭇거리게 되고 주저하게 되고 불가능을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명백하게 그 일을 실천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내 힘으로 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다는 생각을 명백하게 가지면 어떤 일들이 닥쳤을 때 주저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갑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담대해집니다. 담대해지는. 하나님 주신 말씀이 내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게 깨달아졌을 때 우리가 그 일을 추진할 때는 누가 하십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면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두려울 게 없습니다. 주저하게 됩니까? 안 됩니까? 주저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은 어느 정도입니까? 하나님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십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혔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는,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한 가지 의문이 있죠. 전도에 대한 것 잠깐 말씀을 드리면, 우리 열심히 전도합니다. 근데 전도한 만큼 열매가 맺습니까? 안 맺습니까? 안 맺죠. 전도한 만큼 열매가 안 맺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이제 전도하다가 열매가 없으면 되게 낙심하게 되죠. 낙심하게 됩니다. 아유, 뭐 열심히 전도해도 안 되고. 그렇지만 전도하라고 하셨으니까 끝까지 전도해야 합니다. 뭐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됩니까? 열매에 관심을 가지면 안 됩니다. 전도 열심히 했는데 한 사람도 예수 안 믿는다면 낙심됩니까? 안 됩니까? 낙심되죠. 그렇지만 낙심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전도의 열매를 맺는 것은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이사야 선지자를 보면 참 중요한 교훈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할 때 이사야 선지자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우리 그 표현 많이 쓰죠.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근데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사명이 뭡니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라는 겁니다. 선지자죠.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바른 길로 살도록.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죠. 근데 이사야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명은 정반대의 사명을 주십니다. 정반대의 사명을 주세요. 그래서 이사야 육 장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시는 게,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둔해지고 눈이 감기고 귀가 막히게 하라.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사야의 말씀을 듣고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둔해지도록 하라는 겁니다. 눈이 감기도록 하라는 겁니다. 귀가 막히도록 하라는 겁니다. 순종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순종할 수 없죠. 우리가 아는 상식은 하나님께서 가서 전해서 마음이 열려지고 눈이 열려지고 귀가 열려지고 깨달아져서 죄악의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해야 하는데 이사야에게 주신 명령이 오히려 마음이 둔해지고 회개하지 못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지 못하도록 전하라는 겁니다. 이사야는 순종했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이사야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그거 <laughs> 전해야 됩니까? 언제까지 그거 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대답이 뭡니까? 이사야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까지, 멸망할 때까지, 열 사람 중에 한 사람도 남지 않을 때까지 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 눈에는 다 멸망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루터기가 남아있다. 그루터기를 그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씨, 하나님의 택한 백성의 숫자가 적지만 다 없어진 것 같아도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싹을 틔우고 열매 맺을 사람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합니까? 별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선지자가 되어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을 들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대적하고 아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한 겁니다. 왜 그렇게 했겠습니까? 내가 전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남겨두신다고 하셨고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전하는 것, 그걸 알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전해도 회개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에 어떤 게 있습니까? 왜 말씀 듣고 회개하지 않는가? 왜 이렇게 열매가 없는가? 열매에 대한 생각을 버렸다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 전하는 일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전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열매 맺고 안 맺고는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우리가 연약해졌을 때 내가 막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쓰는데 열매가 없을 때 우리 연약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연약해집니다. 사탄은 그걸 노리는 거죠. 하나님의 일들을 막고 하나님의 일들을 하지 못하게 자꾸 역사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기 때문에 절망적인 상황에 내려갔고 베드로가 나는 예수를 모른다라고 부인한 그 상황까지 갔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를 붙드셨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시키셨고 끝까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 약해질 때 있습니다. 넘어질 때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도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오히려 더 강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알았고 그것 때문에 연약함을 오히려 자랑한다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우리가 절망적인 그런 상황에 떨어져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능력은 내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내 안에서 계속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백하게 인식하고 믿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한다는 사람은 겸손해집니다. 사실은 겸손이 아니죠. 사실을 인정하는 것일 뿐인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다는 생각을 믿으면 확실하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열매가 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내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모세가 므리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죠. 반석에서 물을 냅니다. 그때 모세의 모습이 어떤지 우리 잠시 생각을 해보면 이해가 될 줄 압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시 물이 없어서 괴로움 당하면서 막 원망하죠. 원망하고 불평하고 모세를 대적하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민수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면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명령이 아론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 반석 앞에 모으고 반석을 명하여, 다시 말하면 말로 명령해서 반석에서 물이 나도록 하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반석 앞에 모으는 것까지는 순종을 했습니다. 거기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민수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총회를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론과 내가 너희들 앞에서 이 반석에서 물을 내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누가 한다는 겁니까? 우리가, 우리가. 모세와 아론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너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공격하고 뭐 대적하고 모세의 마음속에 뭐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내 권위를 세워야 되겠다. 내 권위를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우리가 이 반석에서 물을 내겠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지팡이를 들어서 반석을 두 번을 칩니다. 두 번을 칩니다. 반석에서 물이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 났죠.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은 반석에 명령을 해서 물이 나게 하라는 겁니다. 근데 반석을 때렸다는 거예요. 불순종한 거죠. 왜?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기 위한. 근데 우리가 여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은 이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권위를 가질 수 있도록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거기 민수기 이십 장 팔 절에 좀 전에 봉독을 해드렸는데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게 내라 하라. 네가 너가 그 반석으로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울지니라. 누가 한다는 겁니까? 모세가 한다는 거죠. 너가 너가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물을 마시게 하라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는 건 누가 하시는 겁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상식대로 표현을 한다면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으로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우게 할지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야 정확한 겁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너가 너가 반석으로 물을 내게 하여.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의 권위가 서야 한다는 걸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겁니다. 이미 모세를 공격하고 무시하고 다른 지도자 세우겠다, 이런 상황을 하나님이 명확하게 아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모세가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존경하고 따르도록 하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모세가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으면 더 큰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기 때문에, 자신의 권위를 스스로 나타내려고 했기 때문에 모세는 이 일 때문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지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권위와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준비하고 계시고 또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내 걸 찾고 내가 내 스스로 영광을 받으려고 하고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면 하나님 영광이 가려지는 거죠.
하나님이 드러나야 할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할 그곳에 사람이 그 영광을 차지하면 나도 망하고 하나님의 일도 그렇지. 온전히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누구의 힘으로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중간에 실수한 적 없습니다. 베드로는 나는 주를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끝까지 죽기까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루살렘을 찾아가고 로마까지 끌려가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감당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죽음의 위험에 닥쳐도 하나님께서 이것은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하심이구나 라는 귀한 깨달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사도 바울 스스로 모든 사도들보다 지극히 작은 자. 또 나중에는 뭐라고 표현을 하느냐 하면 이제 봉독해드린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 사도 바울의 고백이 그렇게 달라집니다. 달라져요. 처음에는 모든 사도들보다 내가 작은 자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시간이 가면서 사도 바울의 고백이 모든 성도 중에 작은 자라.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얼마나 훌륭한 사도입니까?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를 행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성도들 중에 내가 제일 작은 자다. 마지막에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뭡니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시제가 언제입니까? 현재 시제입니다. 현재. 죄인 중에 내가 괴수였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였다. 그건 우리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다 감당하고 이제는 내가 달려갈 길을 간다고 주님 부르심에 내가 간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그 순간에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최상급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죄인 중에 내가 제일 죄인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겸손입니까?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저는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가 아니라 저는 괴수 중에 괴수입니다. 괴수 중에 괴수예요. 그걸 깨달을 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힘으로 제가 존재하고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못하는 겁니다. 이사야처럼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둔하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귀를 막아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을 감기게 해서 회개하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하는 명령이지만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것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알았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나와 뭐 하신다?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하나님이 하신 능력을 깨달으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다 고백하게 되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용기가 있고 고백을 하게 되고, 또 그렇게 고백을 하니까 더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자기는 질그릇일 따름이라. 하나님 주신 복음, 하나님 주신 이 믿음, 이 귀한 보배를 이 질그릇에 가졌다는 겁니다. 보물함에 넣은 게 아니고 은행 보관함에 보관한 게 아니라 질그릇에 가졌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능력의 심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심, 하나님이 함께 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서 어떤 경우에도 주저하거나 거절하지 말고 하나님 주신 사명, 하나님 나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힘으로 하겠습니다. 순종하는 우리 그런 믿음의 모습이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난 뒤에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고백을 하고 늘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하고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주셔서 주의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홀이라도 한순간이라도 나 자신을 생각하고 나 자신을 앞세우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늘 인식하고 깨닫고 믿음으로 고백해서 하나님 주신 일들을 믿음으로 순종하며 승리하며 성취하는 복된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